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시너지 플라워의 케이케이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사 주차 주간 노트북 소식 시작합니다. 에이서가 포르쉐 디자인과 공동으로 노트북 신제품 포르쉐 디자인 에이서북 알에스를 선보였습니다. 에이서북은 십오 점 구구 밀리미터 두께와 일 점 이오 킬로그램 내외 무게의 초박형 제품으로 탄소 섬유 소재로 견고함과 경량화는 물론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인텔 십일 세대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와 인텔 차세대 그래픽 엑스이는 물론 엔비디아 지포스 엠엑스 삼오공이 탑재되어 그래픽을 포함한 전체적인 성능이 한층 강화됐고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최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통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 십사 인치 풀 에이치디 아이피에스 터치 디스플레이와 열일곱 시간 지속 가능한 배터리가 특징입니다. 삼십 분 충전으로 최대 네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급속 충전 기능도 지원됩니다. 그 밖에 와이파이 식스, 지문 인식기, 썬더볼트, 유에스비 C 타입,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포트 등 다양한 편의 사양도 제공됩니다. ASUS가 인텔 십일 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한 고성능 프리미엄 노트북 젠북 유에스 사이오와 비보북 엑스 오일삼, 에스 오삼삼 등 두 종을 출시했습니다. 최신 인텔 십일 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한 ASUS의 첫 번째 노트북인데요. 이번 신제품 삼 종은 기존 모델에서 씨피유, 지피유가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유엑스 사이오는 일 점 일삼 킬로그램, 십삼 점 구 밀리미터의 슬림형 십사 인치 노트북으로 컴팩트한 디자인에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나노 엣지 베젤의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구십 퍼센트의 높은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최신 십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와 인텔 아이리스 X 그래픽카드를 탑재하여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엠 닷 투 엔브이엠이 피씨아이 삼 점 영 에스에스디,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여 고사양 멀티태스킹 자-, 작업도 빠르게 가능합니다. 두 개의 썬더볼트 포 유에스비-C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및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 등을 탑재하여 호환성을 높였고 밀리터리 스탠다드 팔일공 지 인증을 받아 내구성도 갖췄습니다. 공식 가격은 백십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비보북 에스 오삼삼은 십오 인치 디스플레이와 인텔 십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 인텔 아이리스 X 그래픽, 최대 팔 기가바이트 디디알 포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피씨아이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탑재했습니다. 하만 카돈에서 인증받은 고품질 사운드 시스템의 오디오 위자드 앱의 다섯 가지 튜닝 설정을 통해 음악, 영화, 게임 등에 맞게 오디오 설정을 최적화할 수 있어 엔터테인먼트 작업에 더욱 적합합니다. 색상은 인디 블랙과 드리미 화이트 등 두 가지로 구성됐고 공식 가격은 팔십사만 구천 원부터 시작, 시작됩니다.
비보북 엑스 오일삼은 마찬가지로 인텔 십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와 인텔 아이리스 X 그래픽을 탑재하고 팔 기가바이트 램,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피씨아이 에스에스디를 장착한 십오 인치 노트북입니다. 약 일 점 팔 킬로그램의 무게와 십구 밀리미터 두께를 갖췄습니다. 공식 가격은 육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되며 십이월 중 국내 출시 예정입니다. 엠에스아이 코리아는 엠에스아이 하이엔드 게이밍 노트북 구매 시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 게임 코드를 증정합니다. 이번 상품평 이벤트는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되며 코드 사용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코드 소진 시 행사는 예고 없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제품인 지티 칠십육 타이탄 지티 텐 에스지에스는 인텔 코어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 데스크탑 씨피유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고사양 게임 및 그래픽 작업, 프로그래밍 프로그램 등에 적합한 최상위 제품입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또는 풀 에이치디 삼백 헤르츠 아이피에스 타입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여 어느 각도에서나 부드럽고 선명한 화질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지이육십육 레이더 텐 에스에프 포스는 인텔 아이 세븐 일공칠오공 에이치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이공칠공 그래픽을 탑재했으며 하단 섀시에 적용된 천육백칠십만 컬러의 panoramic 오로라 화이트 엘이디 바와 per-key 알지비 키보드로 뛰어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또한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 아이피에스 타입 게이밍 디스플레이로 빠르게 움직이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매끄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지에스 육십육 스텔스 텐 에스지에스는 인텔 십 세대 아이 나인 일공구팔공 에이치케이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맥스큐 그래픽을 탑재했습니다. 삼백 헤르츠 초고주사율 패널을 적용했고 구십구 점 구 와트아워 세계 최대 용량 배터리를 장착하여 실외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엔씨디지텍에서 삼성 노트북 갤럭시북 인기 모델 칠 종을 대상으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그랜드 십일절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이십 퍼센트 할인 가능한 선택 쿠폰, 오 퍼센트 할인 가능한 중복 쿠폰, 삼 퍼센트 할인 가능한 카드 할인까지 적용되어 삼성 갤럭시북 인기 모델 일곱 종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한 제품 구매 후 리뷰를 남기면 백 퍼센트 당첨되는 리뷰 이벤트를 진행 중이며 원하는 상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유니씨엔씨는 삼성 갤럭시북 인기 모델을 대상으로 최대 사십만 원 중복 할인 및 푸짐한 사은품이 제공되는 빅스마일데이 이벤트를 십일월 십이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로 최대 사십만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최대 이십 개월 무이자 할부가 제공되어 삼성 갤럭시북 인기 모델을 부담없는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성 혜택 앱을 통해 대성 마이맥의 고삼 N수 수능 패키지, 시원스쿨의 기초영어회화 및 어린이 영어, 다락원의 토익, 오픽, 중국어, 일본어 어학과정, IT 자격증 강의 등 연간 총 천이십만 원 상당의 삼성 에듀 온라인 강의 컨텐츠를 일 년 동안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며 갤럭시 버즈 플러스 할인권과 액세서리 할인 혜택 등이 추가 제공됩니다.
삼성 갤럭시북 S는 인텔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된 인텔 레이크필드 씨피유가 탑재되어 뛰어난 효율성과 반응속도, 편리한 터치 디스플레이 등을 자랑합니다. 십일 점 팔 밀리미터 두께와 구백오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그중 엔티 칠육칠 엑스씨엘 케이 엘티이 모델은 유심 칩을 장착하여 언제 어디서나 엘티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갤럭시북 이오는 초경량 초슬림의 세계 최초 큐엘이디 탑재 노트북으로 휴대성에 중점을 둔 고성능 노트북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아우라 컬러가 돋보이는 디자인부터 터치패드 무선 배터리 공유와 뛰어난 확장성까지 디자인과 최신 성능을 두루 갖췄습니다. 그중 엔티 구오공 엑스씨엘 지 오십팔 에이 모델은 십오 점 육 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와 지포스 외장 그래픽이 탑재됐습니다. 갤럭시북 플렉스는 S펜이 탑재된 세계 최초 큐엘이디 탑재 노트북으로 제스처 인식으로 더욱 강화된 스마트 S펜이 탑재됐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G마켓 삼성 온라인 스토어를 참고해주세요. 주연테크는 이십만 원대 온라인 학습용 노트북 캐리북 이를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십일 번가 단독 천 대 한정 출시합니다. 주연테크와 십일 번가, 인텔과 함께 기획하여 선보인 노트북 캐리북 이는 가성비 노트북으로 큰 인기를 얻었던 캐리북 시리즈의 이천이십 년 신제품으로 내면 full white 컬러 디자인을 적용했으며 십사 점 일 인치 화면에 일 점 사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십육 밀리미터 두께로 휴대성과 강조함과 동시에 최대 열 시간 사용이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온라인 학습용 및 일반 사무 업무용으로 최적입니다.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과 일구이공 다시 일공팔공 해상도를 갖추고 있으며 노트북 힌지 사이 포박스 스피커를 적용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사 주차 주간 노트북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